와상 환자에게 간병인의 관리를 받지 않고 대소변을 처리한다는 것은 환자의 존엄성을 보장받을 수 있고 의료진 및 가족 구성원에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메디엔비테크 대표 김남두입니다. 메디엔비테크는 의료기기 연구 개발 및 의료기기 생산 전문 업체입니다. 원주의 연구소와 강원도 양양의 생산 조립 공장, 그리고 중국의 부품 생산 공장을 가지고 있으며 전문화, 고성능화, 그리고 고품질화를 위하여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 메디엔비테크를 창업하였고 다수의 발명 특허를 출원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부터 저희가 개발한 스마트 자동 대소변 처리기는 스스로 움직이지 못하는 환자나 사고로 인하여 하반신을 움직이지 못하는 환자와 장애인 및 특히 노인성 질환으로 인한 와상 환자에게 절실한 보조기기입니다.
메디엔비테크에서 개발되어진 스마트 바디 클린은 향후 환자의 care 부분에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할 것이라 확신하고 있습니다.
선진기술을 선도하는 주자로서 창의적이며 도전정신 그리고 끊임없는 노력으로 고객님들께 보다 좋은 품질의 제품을 공급하는 목표로 전문 의료기기 개발자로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